네, 이백칠십일 번. 뭐 한 개의 주사위를 육백 번을 던졌대요. 이 시형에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삼의 눈이 나올 통계적 확률. 그러면 육백 번 던졌을 때 삼의 눈이 지금 백이십 개 나왔으니까 육백분의 백이십은 오분의 일이죠. 그래서 통계적 확률은 오분의 일. 이백칠십이 번. 팔백 명에게 투약한 결과 칠백이십 명이 치료가 되었기 때문에 팔백분의 칠백이십은 영 점 구죠. 그래서 치료될 통계적 확률은 영 점 구. 이백칠십삼 번. N번 타수에서 R번 안타를 쳤을 때 N분의 R을 타율이라고 한다. 뭐 그런가 보네요. 그러면 오백 번의 타수에서 타율이 영 점 삼육사라는 건 오백 번 중에 어, 백팔십이 번의 안타를 탔다, 쳤다는 거죠. 이것이 영 점 삼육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타의 개수는 백팔십이 개. 이백칠십사 번. 만 사천 번에 시행을 했더니 파란색 공이 육천 번 나왔다. 그러면 파란색 공이, 어, 나올 확률은 칠분의 삼인데 그것이 빨간색 하나, 노란색 세 개, 파란색 A개의 사 더하기 A 개에서 파란색 공 A개를 뽑을 확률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이제 일 차 방정식 풀어주시는 건데 그냥 그렇게 안 하셔도 A가 삼이라는 게 딱 눈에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. 이백칠십오 번. 회전판을 돌렸을 때 육 등분 회전판을 돌렸을 때 별 모양을 가리킬 확률. 뭐 육 등분인데 그 중에 하나니까 육분의 일이죠. 육분의 일. 네, 이백칠십육 번. 어, 원의 중심 O와 P가 이 이상 오 이하의 확률. 이 이상이라는 것은 이렇게 반지름이 이인 원을 그렸을 때 이 원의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 있어야 된다는 거고, 오 이하라는 건 이렇게 반지름이 오인 원을 그렸을 때 이 원의 내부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려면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이 구역 안에 있어야겠죠. 그래서 일단 전체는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원의 내부에서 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는 삼십육 파이. 사건은 이 도넛 모양 내부에 들어와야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십오 파이 빼기 사 파이를 계산하면 삼십육분의 이십일, 십이분의 칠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. 네, 이백칠십칠 번. 기역, 전사건은 확률이 일이다. 맞죠? 전사건의 확률은 일이죠. 니은, 공사건의 확률은 영이다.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. 디귿, 임의의 사건 A에 대해서 피에이는 영부터 일 사이이다. 맞죠? 정답은 오 번.
이백칠십팔 번 빨간 공이 열 개 들어있는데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은 영이죠. 한 개의 공을 꺼낼 때. 그리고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은 일이죠. 그러니까 영 더하기 일은 일. 이백칠십구 번 검은 거 세 개, 흰 게 두 개가 있어요. 이 중에 세 개를 꺼낼 때, 그러면 전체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꺼내는 거니까 열 가지가 되겠죠. 이때 사건, 흰 바둑돌이 세 개 나오는 사건, 흰 바둑돌이 두 개밖에 없는데 세 개가 나올 수 없죠. 그래서 사건은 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확률은 영. 이백팔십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일단 전체는 육, 육에 삼십육이니까 삼십육 가지죠. 이때 눈의 수가 서로 같을 확률 일, 일에서 육, 육까지 여섯 가지의 사건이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삼십육분의 육은 육분의 일. Q, 합이 이 이상일 확률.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제일 작은 경우도 합이 이이기 때문에 모든 사건이 합이 이 이상이 나오죠. 그러면 삼십육 가지이기 때문에 확률은 일. R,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삼일 확률. 제일 큰 것이 합이 십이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건이 영이죠. 그렇기 때문에 확률은 영. 다 더해주시면 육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네요. 이백팔십일 번 피에이 합 B. 어, 피에이 합 B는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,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 B니까 십이분의 사 더하기 구 빼기 이니까 십이분의 십일이 정답이 되겠죠. 이건 피비의 값을 구하라는데 이거 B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 B는 십이분의 오. 그러면 이건 십이분의 이 더하기 B는 십이분의 오이니까 B는 십이분의 삼이니까 B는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. 사분의 일. 이백팔십이 번 이것도 피에이는 A, 피비는 B라고 하면 A는 이비죠. 그리고 피에이 합 B는 피에이, 그러니까 이비라고 쓸게요. 더하기 피비. 근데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교집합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삼비는 삼분의 이. 그래서 B는 구분의 이죠. 정답은 이 번. 네, 이백팔십삼 번 역시 어, 피에이, 피비 이렇게 표시를 하면 A는 오비죠. 근데 피에이 합 B가 표본 공간 S이기 때문에 피에이 더하기 피비. 근데 피에이 교 B가 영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. 그래서 B는 육분의 일이 되고 A는 오비이기 때문에 A는 육분의 오죠. 그래서 피에이는 육분의 오. 네, 이백팔십사 번. 어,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피에이 합 B는 A 더하기 B라고 쓸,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육분의 오. 여기서 A 마이너스 B는 삼분의 일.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하여 풀면 A는 어, 십이분의 칠, B는 십이분의 삼이 나오네요. 그래서 피에이 피비는 십이분의 칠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십팔분의 칠이 돼서 오 번이 되겠죠. 이백팔십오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삼십육 개가 전체 사건이 되겠고, 어, 합이 오이거나 차가 삼일 확률. 합이 오인 사건은 일, 사, 이, 삼, 삼, 이, 사, 일 이렇게 네 가지 사건이 나오죠. 이때 차가 삼일 사건은 일, 사, 이, 오, 삼, 육, 사, 일, 오, 이, 육, 삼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여기서 나중에 어차피 그, 그 공통된 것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공통된 걸 지우면 이렇게 일, 사랑 사, 일이 중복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여덟 가지. 그래서 삼십육분의 팔은 구분의 이가 되겠네요. 정답은 사 번. 이백팔십육 번. 어, 삼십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전체는 삼십 가지죠. 이때 삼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. 삼의 배수는 열 개가 있고 사의 배수는 사 곱하기 칠이 이십팔이니까 일곱 개가 있죠. 이 중에서 십이의 배수를 한 번씩 더 해줬기 때문에 십이의 배수 두 개를 빼주면 열다섯 개의 사건이 나오기 때문에 삼십분의 십오는 이분의 일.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. 네, 이백팔십칠 번. 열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두 개를 꺼낼 때, 그러면 전체는 열 개 중에 두 개를 꺼내는 것이기 때문에 사십오. 사건 오와 칠이 적힌 공 중에서 한 개만 꺼낼 확률. 그러면 오가 적힌 공을 무조건 뽑는다고 했을 때 나머지 아홉 개의 공 중에 하나를 뽑으면 되겠고, 칠도 마찬가지로 아홉 개 공 중 하나를 뽑으면 되겠죠. 이때 오가 적힌 공을 뽑았을 때 칠을 뽑는 경우랑 칠이 적힌 공을 뽑았을 때 오, 오를 뽑는 경우를 한 번씩 빼줘야 딱 한 개만 꺼낼 확률이 되겠죠. 그러면 십육. 그래서 사십오분의 십육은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. 네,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